O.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티비 엠씨이자 천안시민 노태영입니다. 우리 동네 티비는 천안 시민을 위한 각종 생활 정보와 각종 이슈들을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으로 천안 시민들이 방송 제작 과정에 직접 참여하여 취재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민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며 우리 동네 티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발병한 이후 서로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 놀러 나가지도 못하고 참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즐기지 못했던 문화생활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하실 수 있게 마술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마술을 배울 수 있는 시간도 준비했으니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천안 신보동에 살고 있는 마술사 노태영입니다. 같이 마술의 세계로 빠져보겠습니다. 풍선, 풍선.
장미. 이번 공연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특별한 공연을 소개시켜 볼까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오래된 직업 중에 두 번째로 오래된 직업이 바로 마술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옛날에 마술사들은 악마랑 손을 잡은 줄 알고요. 마을에서 많이 추방도 시키고 실제로 사형까지 많이 시켰다 그래요. 그런데 어떠한 공연을 했길래 마술사가 악마랑 손을 잡았다라고 얘기가 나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때 했었던 그 악마의 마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바닥을 안 그렸네요. 아이고. 아! 아. 어허. 아휴. 어우, 위험한데. 아. 팔이에요, 팔.
여, 앵무새까지 나왔습니다. 우리 앵무새도 여러분들 만났으니까요. 우리 앵무새 소개도 한번 해볼까 해요. 우리 앵무새 이름은 아리아리랑 할 때 아리입니다. 이름 예쁘죠? 우리 아리 보시면은 머리가 이렇게 노랗잖아요. 그런데 날개 속은, 겉은 이렇게 하얀데 속은 이렇게 노래요. 배추 같죠? 우리 아리에게 아주 특별한 장기도 있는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리 준비! 아리! 빵! 으아! 총 맞은 척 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준비한 마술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이번에는 배워보기 위한 순서로 지폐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신기한 마술이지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마술이니 같이 출발해 볼까요? 네, 이번에는 보여드리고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제가 지폐 한 장을 준비해왔습니다. 혹시라도 의심하실까봐 소매까지 잘 걷었고요. 제가 지폐를 조금 작게 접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지폐가 없어지는 마술이니까 잘 봐주세요. 갑니다. 제 팔뚝에다가 이렇게 비벼볼게요. 아, 아유, 죄송합니다. 다시. 아이고, 한 번 더 비벼볼게요. 아이고, 아, <laughs> 죄송합니다. 그 지폐가 없어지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차라리 없어지는 것보다 하나 더 만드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없어지는 거 말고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지폐 한 장, 그리고 나머지 지폐 한 장. 지폐가 늘어나는 마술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배워볼 건데요. 사실 지폐 한 장은 제가 미리 숨겨놨던 겁니다. 이 마술을 하기 전에 시작부터 제가 요렇게 얇게 접은 다음에요. 마지막에 반을 한번 접고 제 목 뒤에다가 옷 뒤에 요렇게 놨었던 거예요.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정면을 보면서 마술을 시작했었던 거죠.
처음에 제가 지폐를 잘 접은 다음에 없어진다고 했었던 말 기억하시나요? 왜 그랬냐면은 제가 이 지폐가 없어진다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 지폐만 보기 때문이에요. 이 지폐에서 첫 번째 실수하고요. 두 번째 실수하고 세 번째 실수할 때 중요합니다. 세 번째 비빌 때 목에 있는 거를 몰래 잡고요. 그리고 비비다가 아이고 또 떨어졌네 하면서 제가 몰래 가지고 왔었던 거예요. 몰래 가지고 온 지폐는 아이고 또 떨어졌네 하면서 이 두 개를 겹쳐버리는 거죠. 한 장처럼요. 그리고 아 그러면은 지폐가 없어지는 마술은 실패했으니까 차라리 한 장 더 만드는 마술을 보여드리겠다고 하면서 여기서부터 지폐를 나누시고 지폐를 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마술을 하실 때 절대 주의사항, 목 뒤에다가 이렇게 놓으셨다고 해도요, 목에서 꺼내기 전에 첫 번째 보여줄 때 아이고 실수, 두 번째 아이고 실수, 세 번째 이렇게 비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비빌 때도 비빔과 동시에 뒤에 있는 거를 자연스럽게 잡아와야 돼요. 그리고 가지고 왔을 때 여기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목에 있는 걸 가지고 온 다음에 어구 세 번째 실수했네 하시면서 보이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가, 잘 가리고 어, 자꾸 실수하네. 좋아요. 이번에는 제가 한 장 더 만들어 볼게요 하고 나누신 다음에요. 지폐는 두 장 다 전부 다 꼭 이렇게 펼쳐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 이 지폐가 찢어진 줄 알고 상대방이 에이 찢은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활짝 펴주시는 겁니다. 지폐 나누기 마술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지폐 마술입니다. 우리 요번 지폐 마술은요, 지폐 한 장만 사용할 거니까 앞에 잘 놓고요. 자, 일단 지폐 양쪽에 제가 아무것도 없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지폐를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죠? 여기 뒷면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지폐를 제가 첫 번째 이렇게 잘 접고요. 그리고 제 손에 올려놓고 손이 떼지면요, 지폐가 이렇게 공중에 뜨게 되는 마술입니다. 자, 지폐 공중무영 마술인데요. 이 마술 또한 간단해요. 이 마술을 하기 전에 이 지폐 뒤에는 바로 동전 하나가 숨어 있던 겁니다. 어? 아까 처음에 보여줬을 때 분명히 양쪽 손에 아무것도 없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 마술을 하실 때는 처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잡으시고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자, 이쪽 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반대쪽도 보여드리면은 이쪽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뒤에도 아무것도 없고요. 다시 반대쪽도 보여드리면은 이쪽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하는 식으로 동전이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지폐 절반 접으려고 하니까 동전을 살짝 내려주고요. 지폐를 반을 접는 거죠. 그리고 동전 무게 때문에 이 지폐에서 반대쪽 손을 놓으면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겠죠. 떨어지지 않지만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마술입니다. 우리 동네 티비는 천안의 문화생활 소식을 빠르고 재미있게 전달해 드립니다. 또 시민 여러분들의 방송을 통해 소개하고 싶은 우리 동네 이야기를 아래 메일 주소에 제보해 주시면 방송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